점심 식사 후 쏟아지는 잠을 이기지 못해 꾸벅꾸벅 졸고 계신가요? 그것은 단순한 춘곤증이나 피로가 아닙니다. 당신의 혈관이 매일 설탕 공격을 받아 비명을 지르고 있다는 끔찍한 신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의 십 년 뒤 건강까지 책임지는 든든한 건강 큐레이터 건강한 지혜입니다. 많은 분들이 혈당은 당뇨 환자나 신경 쓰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식사 후에 미친 듯이 졸리고 금방 허기가 지는 증상이 있다면 당신은 이미 당뇨병 후보이자 혈관 건강의 적신호가 켜진 상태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무서운 혈당 스파이크의 정체가 무엇인지, 그리고 약 한 알 없이 돈 한 푼 안 들이고 당신의 혈관을 지키는 가장 쉽고도 강력한 방법 두 가지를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혈당 스파이크란 말 그대로 식사 후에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급격하게 치솟았다가 뚝 떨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우리 혈관을 깨끗한 고무호스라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흰 쌀밥, 국수, 빵 같은 정제 탄수화물을 먹으면 이것이 설탕처럼 빠르게 변해 혈액 속으로 쏟아져 들어옵니다. 이 설탕 알갱이들이 마치 유리 조각처럼 깨끗했던 고무호스의 내벽을 마구 긁어 상처를 냅니다. 그럼 우리 몸은 깜짝 놀라 이 상처를 치료하기 위해 딱지를 만들고 그곳에 지방이나 콜레스테롤 같은 찌꺼기가 달라붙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이 매일 매 끼니마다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은 점점 좁아지고 딱딱해져 결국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식후에 졸린 이유는 치솟은 혈당을 처리하기 위해 우리 몸이 모든 에너지를 췌장에 집중시키느라 뇌로 가는 에너지가 부족해지기 때문입니다. 즉, 식후 졸음은 당신의 혈관과 췌장이 제발 살려주세요 하고 보내는 비명소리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이 무서운 롤러코스터를 어떻게 멈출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약보다 더 효과 좋은 두 가지 기적의 습관을 알려드립니다.
일. 기적의 습관 식사 순서를 거꾸로 바꾸세요. 이것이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무엇을 먼저 먹느냐에 따라 혈당은 하늘과 땅 차이로 달라집니다. 최악의 순서는 밥이나 국수 같은 탄수화물부터 후루룩 먹는 것입니다. 연료 탱크에 불을 붙이는 것과 같습니다. 최고의 순서 바로 채소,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순서입니다. 일 단계 식사 시작 후 첫 십 분은 나물이나 샐러드 같은 채소부터 드세요. 채소의 식이섬유가 위장에 먼저 들어가 혈당이 천천히 오르도록 튼튼한 방어막을 쳐줍니다. 이 단계 그 다음 고기, 생선, 두부, 계란 같은 단백질, 지방 반찬을 드세요. 포만감을 주어 마지막에 먹을 밥의 양을 자연스럽게 줄여줍니다. 삼 단계 맨 마지막에 이미 배가 어느 정도 부른 상태에서 밥을 평소의 절반만 드시는 겁니다. 이. 기적의 습관 식후 십오 분 어슬렁 걸으세요. 식사 후 바로 소파에 앉거나 눕는 것은 혈당 스파이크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것과 같습니다. 거창한 운동이 아닙니다. 식사가 끝나자마자 딱 십오 분만 집안을 어슬렁거리거나 아파트 복도를 걷거나 가볍게 산책을 하세요. 식후에 바로 하는 가벼운 걷기는 우리 몸의 근육이 혈액 속에 포도당을 연료로 즉시 사용하게 만들어 혈당이 치솟을 틈을 주지 않습니다. 식후 십오 분의 산책이 한 시간 뒤에 하는 힘든 운동보다 혈당 조절에는 백 배 더 효과적입니다. 선생님들, 매일 식사 후에 겪었던 그 참을 수 없는 졸음과 피로감, 이제 그 원인과 해결책을 명확히 아셨을 겁니다. 오늘 점심부터 딱 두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첫째, 밥 먹기 전 나물 반찬부터 세 젓가락 먼저 먹기. 둘째, 식사 후 바로 엉덩이 붙이지 말고 십오 분만 걷기. 이 두 가지 간단한 습관이 당신의 혈관을 유리 조각의 공격으로부터 지켜내고 당뇨병의 공포에서 당신을 해방시켜 줄 것입니다. 건강한 지혜는 당신의 활기찬 오후를 응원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를 응원해 주시고 선생님만의 혈당 관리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 주세요. 감사합니다.